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오늘 성탄절날 북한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긴급 속보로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성탄절날 지금 북한 매체들은 두 가지 사건을 이제 크게 떠들고 있습니다. 하나는 김정은이가 신형 반항공 미사일을 지금 발사하는 현장에 갔다고 지금 떠들고 있는데요. 어제 크리스마스 이브 날 북한은 이제 최근 새로 개발하고 있는 신형 고공 장거리 반항공 미사일을 지금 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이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이 반항공 미사일들이 200m 고공 개성에 있는 가상 고공 목표를 명중 소멸하였다. 이렇게 이제 떠들고 있습니다. 아직 이와 관련해서 지금 북한이 말하고 있는 200m 개선의 가상 고공 목표가 뭐냐라는 데 대해서는 아직 우리 국방부의 구체적인 발표가 없지만은 최근 이제 북한이 이렇게 신형 고공 장거리 미사일, 일명 ICBM이죠. ICBM의 새로운 이제 지금 개발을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른 하나는요. 지금 오늘 제가 기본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어제 지금 김정은이가 현재 북한이 만들고 있는 전략 핵 잠수함 이 건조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이 말하고 이제 처음 공개했는데 8,700톤급 전략 핵 잠수함을 저들이 건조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사진도 이제 공개했습니다. 지금 현재 북한이 뭘 만들려고 하고 있느냐라는 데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그러면 일단 이제 핵 잠수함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는 것부터 우리가 먼저 알고 넘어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상식적으로 잠깐 말씀드린다면, 지금 남북 간에는 이 핵 잠수함 문제와 관련해서 새로운 핵 잠수함의 경쟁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러자면 우리가 여기에서 북한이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는 핵 잠수함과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지금 핵 잠수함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는 데 대해서 먼저 상식적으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핵 잠수함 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격 핵 잠수함이라는 게 있고 다른 하나는 전략 핵 잠수함이라는 게 있는데요. 지금 우리 정부가 하려는 것은 뭐냐? 바로 공격 핵 잠수함입니다. 그러면 공격 핵 잠수함이라는 건 뭐냐면 잠수함의 동력, 이 추진 체계에는 핵으로 가지만은 거기에 실은 탑재한 무기는 핵무기가 아닌 이런 재래식 미사일을 실은 것을 보고 공격 핵 잠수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동력도 핵이고 거기에 탑재한 미사일도 결국은 핵미사일의 경우에는 전략 핵 잠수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공격 핵 잠수함이고, 오늘 북한이 공개한 것은 전략 핵 잠수함이다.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북한이 어느 단계까지 왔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미국과 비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핵 잠수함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SSN 이제 핵 잠수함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격 핵 잠수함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결국은 핵은 동력으로 쓰지만은 거기에 탑재한 미사일은 재래식 미사일이다 라고 하는 걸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려는 것이 이거고, 미국이 같은 경우에는 이 전략 핵 잠수함, 핵무기를 탑재한 미사일을 탑재한 잠수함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SSBN, 쉽게 이야기하면 핵 추진체에다가 탄도 미사일을 실은, 탄도 유도탄 미사일을 실은 것을 이제 SSBN이라고 하고, 두 번째로서는 미국은 SSGN이라는 핵잠수함이 있는데, 여기에는 뭔가면 순항 미사일, 크루즈 미사일을 실어놓은 것이 SSGN입니다. 그런데 오늘 북한이 지금 만들고 있다는 그런 전략 핵 잠수함은 이 핵 추진체에 탄도 유도탄을 이제 실은 SLBM을 실은 이런 이제 미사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북한이 어느 단계까지 왔는가를 말씀드리면, 지금 북한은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을 두 가지 형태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시고 있는 바로 김군옥 잠수함인데, 이 김군옥 잠수함을 북한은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전술 핵 공격 잠수함이라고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엔진은 디젤입니다. 잠수함의 동력은 디젤을 쓰고 있지만은 거기에 탑재한 미사일은 핵무기다. 이렇게 돼가지고 북한은 이걸 전술 핵 공격 잠수함이라고 하는데, 2023년 9월 달에 이 잠수함을 이미 진수했습니다. 진수했는데 지금 이 잠수함을 만들어 놓고 왜 그러면 이번에는 8,700톤급 이 전략 핵 잠수함을 또 공개하느냐라는 게 문제가 있죠. 예. 왜 그런가 하면 이 사진을 한번 좀 보십시오. 이 북한이 2023년도에 진수해서 실전 배치했다고 하는 이 김군옥 이 전술 핵 잠수함을 가만 보면 구조상 매우 이상합니다. 예, 디젤 엔진을 쓰는 이 잠수함인데 저기에 발사관을 10개를 배치했습니다. 10개. 그러다 나니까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아니 저기에 미사일 발사관 10개를 세워놓고 과연 저기서 발사할 수 있을까라는 데 대해서 갑론을박이 대단히 강합니다. 잠수함에 비해서 미사일 발사관이 너무 많다는 거죠. 만약 저기에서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잠수함이 균형을 유지하지 못하면 큰 사고가 나서 결국은 잠수함 자체가 파괴될 수 있는 이런 잠수함이다. 이게 외국 군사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그런데 더 아이러니한 건 뭔가면 북한이 2023년 9월 달에 이 김군옥 잠수함, 이 발사관 10개 있는 걸 지금 실전 배치했는데 아직 한 번도 여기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김정은이가 그 어떤 시간적 공간에 쫓기어서 빨리 북한의 핵미사일을 실을 수 있는 잠수함을 만들어라 해서 결국은 북한이 가지고 있던 디젤 잠수함을 좀 개조해서 거기에 발사관을 10개를 세워놓는 이런 김군옥 잠수함을 만들었는데 과연 이게 실용 가치가 있느냐? 이게 실전 상황에서 실제 사용할 수 있느냐? 북한도 확신이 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다음으로 지금 북한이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북한이 오늘 공개한 이 8,700톤급 핵동력 전략 유도탄 잠수함 이거죠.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사진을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지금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잠수함의 덩치가 대단히 큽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지금 자랑하고 있는 장영실 잠수함은 디젤 잠수함인데 3,600톤입니다. 그런데 지금 북한은 그거보다 거의 2배 이상 더 큰 이 핵 동력도 핵도로 쓰고 발사대에 장착한 미사일도 핵을 한 이런 전략 핵 잠수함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만약 북한이 진짜 이걸 만드는데 이제 성공한다면 그러면 북한의 핵 공격 능력은 어디까지 갑자기 비약하느냐? 미국이 가지고 있는 SSGN, 말하자면 전략 핵 잠수함 위치까지 북한이 갑자기 이제 도약하는 이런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자, 사진을 계속 제가 보여드리겠는데, 위에서부터 내리 찍은 것만 이 사진인데 이 사진만 보아도 이 잠수함의 덩치가 대단히 크다라는 걸 여러분 그 다음 이 사진이 매우 중요해요. 김정은이 직접 잠수한 선체의 N 웃부분, N 꼭대기에 지금 올라갔습니다. 김주애를 데리고 어떻게 올라가는지 김정은의 체격으로서는 사다리를 밟고 저 큰 잠수함에 올라가기는 대단히 무리가 있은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승강기가 있은 것 같지도 않고 어떻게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N 위에 올라가서 저 김주애와 함께 뭐 웃음까지 지으면서 매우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 그 사진은 직접 저 잠수함의 부품을 만들고 있는 이런 그 사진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특이한 거 하나 봤는데 저 김정은 사진 뒤에 북한이 붙여놓은 구호, 슬로건이 보입니다. 슬로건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 제가 가만 보니까 원수들은 전쟁 도화선에 불을 붙였다 이렇게 돼 있고, 침략자 미제화 대한민국 것들을 쓸어버릴 그런 무기 생산에 총궐기하자 이런 구호입니다. 지금까지 북한에서 이렇게 김정은의 담화나 성명을 통해서 대한민국이라는 표현이 나온 건 있었지만 공장에 일반 노동자들이 다 보는 공장에 대한민국이라고 저렇게 구호까지 써붙여 놓은 것은 전 처음 봅니다. 아마 김정은의 적대적 두 개 국가론에 맞추어서 북한이 내부의 이 구호들을 많이 지금 바꾸고 있다. 저는 이렇게 지금 보겠습니다. 그러면 최근 북한의 핵 개발에서 나타나고 있는 일련의 특징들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핵을 발전시키는 데서는 일정한 핵보유 국가들의 패턴이 있습니다. 어떤 패턴인가 하면 제일 먼저 핵을 개발하고 핵을 완성했을 때는 그걸 쓰는데 그걸 쓰기 위해서 미사일이 발전하지 못했을 때는 그 핵을 비행기에 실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2차 세계대전 시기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핵을 떨군 것도 결국 비행기가 가지고 가서 공중에서 그 핵폭탄을 내리 지상으로 떨구어서 폭발시키는 방향으로. 그래서 핵을 만들었을 때는 먼저 비행기에 갔고 그 다음 미사일이 발전하면서 핵무기가 결국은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지대 뭐 공, 지대 지 이렇게 지상의 사일로들을 건설해서 핵무기가 지상에 왔다가 그래도 결국은 상대가 위성을 통해서 지상의 발사대 사일로들을 다 탐지하기 때문에 그것도 결국은 안전하지 못해서 결국은 마지막 단계는 다 어디로 가는가 하면 바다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북한의 핵 개발 패턴을 제가 여기서 좀 잠깐 말씀드린다면 북한도 매우 유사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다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제일 처음 북한이 핵과 미사일 중에서 북한은 먼저 재래식 미사일을 먼저 발전시켰습니다. 그래서 재래식 미사일을 처음에는 발사대가 없기 때문에 고정 발사대에 미사일을 발사다 크레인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발사하는 방법으로 이제 가다가 이것도 미리 미사일을 발사대에 고정시켜 놓고 발사하는 데는 상당한 오랜 시간이 들기 때문에 미국이 정찰위성에서 미리 탐지하고 선제 공격해서 그것을 파괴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북한이 이 가지고 있던 미사일을 이동식 발사대, 즉 텔이라고 하죠. 숨겨놨다가 이미 순간에 꺼내서 세워가지고 쏘는 이런 이제 텔로 이제 갔는데 이것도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일반적으로 이동 차량이지만 이곳이 나와서 발사대에 서서 발사하는 데까지는 평균 30분부터 40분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발사된 다음 미국으로까지 날아가는 데는 얼마가 걸리냐? 또 30분부터 40분이 걸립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미사일을 미국을 향해서 쏘겠다고 꺼내놓고 미국을 향해서 발사하는 그 시간까지 총 걸리는 시간은 약 1시간 정도가 걸리는데요. 미국이 정찰위성을 가지고 이것을 바라보고 있다가 미리 선제적으로 타격해서 발사하기도 전에 결국은 지상에서 소멸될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그 다음 단계는 어디를 가느냐? 순간에 발사하는 발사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 미사일들을 열차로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미사일 발사 연대라는 걸 만들어 놔갖고 겉으로 보기에는 그것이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객차인지 아니면 미사일 발사 차량인지 전혀 정찰 위성에서 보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동식 발사대는 터널에서 나오자마자 제각 알려요. 그러나 기차가 터널에서 나왔을 때는 그것이 객차인지 아니면 미사일 발사 차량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열차가 달리다가 갑자기 서서 뚜껑이 열리면서 미사일이 이제 서가지고 쏘죠. 그러면 발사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그래서 열차로 옮겨갔습니다. 열차로 옮겨가면서 계속 시험했지만 그래도 역시 북한으로부터 미국까지 날아가는 그 30분부터 40분까지, 서부 해안 도착하는 데까지는 30분, 뉴욕이나 워싱턴까지 도착하는 데는 45분인데 이 시간을 줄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줄이려면 결정적으로 바다로 들어가야 됩니다. 왜 그러면 최근에 이제 김정은이 이렇게 바다에 집착하느냐? 그 이유는 2019년 2월달 베트남 하노이에 있었던 하노이 회담에서 실패와 관련됩니다. 그때 김정은은 북한이 핵무기도 가지고 있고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하는 이 정도면 미국이 북한을 핵 위협 국가로 인정할 줄 알았는데 트럼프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먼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 이런 자세였어요. 그래서 트럼프와 하려던 핵 군축 합의가 베트남에서 좌절됩니다. 그 이후 돌아온 김정은은 지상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는 정도를 가지고서는 미국과 딜이 안 되겠구나. 그러면 언제 미국과 딜이 될까라고 생각하면서 적어도 중국이나 러시아, 영국, 프랑스처럼 가지고 있는 핵미사일을 바다 밑에 숨겨놓고 그것도 미국과 가장 가까운 거리까지 갈 수 있는 잠수함에 숨겨놓을 때만이 미국이 북한을 실제적인 핵 위협으로 인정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저렇게 핵을 동력으로 하는 핵 추진 전략 핵 잠수함을 끝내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바라보니까 지금 8,700톤급 덩치가 대단히 큽니다. 그러면 향후 언제쯤이면 북한이 이걸 완성할까라는 이 시간표가 매우 중요하겠죠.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핵을 가지고 발전소를 많이 건설해 봐왔기 때문에 이 핵 발전 융합로 이런 대한 기술이 상당했습니다. 근데 북한은 아직 소형 핵 반응을 할 수 있는 소형 원자로를 만들어 본 경험도 없고 만들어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러시아의 요구대로 북한의 젊은이들을 우크라이나 전쟁에 좀 많이 보내고 지뢰도 러시아 젊은이들은 그 지뢰 해제 작업에 무서워서 안 하겠다니까 이 지뢰 해제도 도와주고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김정은이 푸틴한테서 가져오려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 소형 핵 로입니다. 반응로. 예. 이 전략 핵 잠수함에 설치할 수 있는 이 반응로인데 이것을 만약 푸틴이 정말 김정은에 주어서 북한이 그것이 한 대든 두 대든 전략 핵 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는 날에는 그것이 정말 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과 북 사이에 핵 잠수함 지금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앞으로 향후 10년을 내다보고 공격 핵 잠수함을 이제 가지게 되는데 이 기간 동안에 북한은 전략 핵 잠수함을 가지게 된다면 다시 이 핵, 결국은 이 군사력 측면에서 북한이 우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열립니다. 가장 지금 열쇠는 누가 가지고 있느냐? 푸틴이 가지고 있습니다. 푸틴이 김정은에게 공격형, 이 전략형 핵 잠수함에 설치할 수 있는 핵 반응로 소형 원자로를 주느냐 안 주느냐에 따라서 향후 동북아시아의 안보 구조에서는 커다란 지각 변동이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성탄절날 북한에서 있었던 크게 두 가지 사건, 하나는 ICBM 미사일 발사와 오늘 북한이 처음으로 공개한 전략 핵 잠수함의 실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성탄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오늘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유익하고 의미 있으셨다면 아래 하단에 안내한 자율 구독료를 통해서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최근 태영호TV에서는 AI 실화 영화 봉인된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는 제가 북한 체제의 핵심부에서 직접 보고 듣고 겪었던 수많은 실제 사건들과 당시 그 순간순간 제가 내려야 했던 판단과 선택, 그리고 그 당시 분위기를 영화적 서사로 재구성했습니다. 이 작품은 허구가 아닙니다. 기록의 연장선이며 은폐되어 왔던 북한 최고위 권력층의 실체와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또 다른 북한의 모습을 드러내는 하나의 증언인데요. 기획부터 이미지, 영상, 편집까지 모든 제작 과정이 100% AI 인공지능으로 완성됩니다. 그러다 나니 제작진의 노력과 제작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한 달에 여러분의 커피 한 잔 정도의 유튜브 멤버십 회원 전용 콘텐츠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AI 영화를 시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매월 커피 한 잔 정도의 멤버십을 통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